족욕과 반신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걸 이제 이 부분의 효과를 이야기하기 전에 그 몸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하시면 이게 이제 왜 효과적인지를 알 수 있는데, 음, 인체 인간은 원래 이렇게 자연의 이치상은 따뜻한 게 위에 있고요. 맞죠? 열은 따뜻함 위로 올라가고 찬 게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예, 생명력이 있는 생명체들은 그 생명으로 인해서 몸 전체 균일하게 기운을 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장이 찬 기운을 위로 올리고요. 심장이 따뜻한 기운이 아래로 내려오는 수성하강의 어떤 모습을 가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안 될 때는 이제 뭐 이전에 제가 혹시 네이버 카페에 어, 수성하강이나 음양에 대한 동영상을 보시면은 신장과 심장 중에 어디가 나쁘면은 이제 이게 안 된다고 돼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근본적인 방법의 치유고요. 근데 이 근본적으로 문제가 신장과 심장이 탈이 나서 이게 안 될 때 인위적으로 인간이 그 돌릴 수 있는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지금 이 말했던 족욕과 반신욕을 말합니다. 그 말은 음, 물을 끓이면은, 예, 인간이 물을 끓이면은 물을 막 끓이면은 이 창, 이 아래 따뜻해져서 이건 올라가고 이러면 대류, 이렇게 물의 대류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교류가 일어나면서 물 전체가 따뜻해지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내가 다리를, 다리를 빠주고, 다리를 따뜻한 물에 담그고 있든지 아니면 몸 전체를 반을 이렇게 따뜻한 물에 담그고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하체가 따뜻해지고, 그러면 하체로부터의 어떤 순환된 따뜻한 기운이 다시 이렇게 그 자연의 이치상 따뜻한 거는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으니까 그 열들이 위로 올라가면서 상체의 차가운 기운은 아래로 내려와지면서 몸에 이제 몸 전체가 따뜻해지고 열이 발생하면서 몸에 자기 스스로가 있던 냉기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좀 제거되고 완화되고, 예, 좋아지는 어떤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음, 저도 정확하게 제가 직접 족욕을 정확하게 해보고 반신욕을 다 해보고, 그래서 족욕과 반신욕의 차이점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네이버 카페에다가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올려놔을 겁니다. 그 부분을 한번 글들을 보시고 어, 방법이나 구체적 방법이나 이런 것도 보시면은 더 이해가 되는데, 그, 그런 방법이 일단 하체에다가 열을 공급을 해서 따뜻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꼭 그 혹시 냉하신데 집에서 어, 쉽게 본인의 몸을 좀 좋아지게 하고 싶을 때는 예, 물만, 물로, 따뜻한 물로 이런 방법을 해보시면 아마 하체를 따뜻해지면서 몸 전체가 시원하게 땀이 나면서 좋아질 겁니다. 아마 사우나에서 전체적으로 몸이 뜨거워서 어, 땀을 내면서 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거보다는 이 족욕과 반신욕으로 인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전체적으로 몸을 따뜻하게 한다는 거는 심장, 상체에 열을 가해줌으로 인해 가지고요, 도리어 이렇게 머리라든지 어떤 몸에 도리어 안 나쁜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족욕과 반신욕은 자연적인 이치에 의해서 하체를 따뜻하게 하면 전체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이고요. 그것과 이제 비슷한 방법 중에 제가 이제 이건 쉬워서 이걸 좀 제안합니다. 이건 특별한 시간을 내야 됩니다. 저녁에 맞죠, 시간. 본인들이 다 자기 전에 시간을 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하체 열 보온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상체는 좀 차갑게 입고 하체가 한 두 배 이상을 이렇게 따뜻하게 있으면은 상대적으로 상체가 차고 하체가 뜨겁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의 차이를 주, 줌으로 인해서 이렇게 교류를 발생시키는 방법이 이렇게 양말과 하체의 내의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게 겨울이라든지, 예, 냉한 사람들은 뭐 가을도 그렇고, 이전에 제가 이거는 많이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해봤거든요. 음, 몸이 차가워가지고 제가요, 어, 여름만 빼고, 뜨거운 여름만 빼고 제가 가급적이면 상체보다 추우면 하체를 먼저 입고 양말을 세 개, 두 개, 세 개, 어떨 땐 네 개도 신어보고요. 추우면 밖에 나갈 때 양, 그 신발을 큰 걸 사가지고, 그 다음에 하, 내의도, 예, 상체보다 항상 옷을 한 두 배 이상을 항상 하, 아, 아래를 입어주고 하면은 항상 몸이 따뜻하게 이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운이 좋아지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본인이 기운이 좋아지고 싶으시면요, 기운은 내 몸에 쌓여야 되는데 기운이 뺏기는 것 중에 내가 춥게 지내면은, 차갑게 지내면은 몸의 보온을 하기 위해서 내 몸이 열을 발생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나면은 기운이 좋아지는 쪽에 가야 될 에너지들이 내가 뭐 열을 발생시키는데 뺏기기 때문에 어, 최대한 내가 열을 유지하고 보온하는 게 기운이 약한 사람들한테는 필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기운이 허하고 몸이 힘들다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렇게 기운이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이제 두 가지 방법이 다 되면 하시고요. 근데 평상시에 이게 할 시간이 없으신 분은 꼭 양말과 하체의 내의를 두껍게 입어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을 꾸준하게 항상 해보시면요, 일 년씩 정도라 꾸준하게 쌓이면요, 몸 전체에 많은 기운이 돌면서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직접 실천해 보시고, 음, 좋은, 좋아지시면은 주위 분들한테 또 권하시고요. 아마 좋을 것입니다.